구별되다, 나누어지다, 다르다. 거룩입니다. 삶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세상과 다릅니다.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누군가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다고 하면 뭐라고 말하시겠습니까? 다른 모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역사 안에 그리스도인이 처음 등장한 때가 초대교회 때입니다. 아마도 당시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 향하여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그리스도인들, 당신들은 낯선 사람들입니다. 자기 재산을 팔아서 내어놓고 필요에 따라 가져가요. 그때 당시의 세계관이나 삶의 방식으로는 이해가 안 돼요. 너무 낯선 사람이에요. 근데 이 모습이, 낯선 그 모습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도전을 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이렇게 낯선 존재가 될 수 있었을까? 어떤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을 따랐을까? 산상수훈의 이야기예요. 이 말씀 보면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너희가 들었으니 너희가 들었으니 하는 말은 뭐냐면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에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런 시대에 예수님의 가르침은 정반대되는 거예요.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용서하는 거, 품어주는 거, 베푸는 거, 섬기는 거. 예수님의 가르침을 붙잡고 삶을 살아내다 보니 만나본 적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낯선 존재인 거예요. 근데 보니 이 사람들이 다 누구예요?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낯설다라고 하는 말을 신앙적인 용어로 바꾸면 어떤 단어가 합당할까요? 구별되다, 나누어지다, 다르다. 거룩입니다. 삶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세상과 다릅니다. 그 거룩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을 기억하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낯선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에서. 왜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살아가는 게 힘들지만 왜 그렇게 살아야 돼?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삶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감동을 주는, 낯설음을 주는 그런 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